네, 저 스물세 살 나우림이라고 합니다.
라우림, 라우림.
어, 저 처음 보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저 원래 여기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십팔 개월 동안 좋은 곳 한번 갔다 오라고 해서 집에다 편지도 보내고 해서
오.
그래서 잠깐 갔다가 왔습니다. 올라올 때마다 되게 부끄러운데 자세라도 좀 당당하게 입겠습니다. 군대에 있으면서 되게 다들 연락 많이 해주시고 어, 전화도 진짜 많이 받아서 정말 시간이 잘 갔던 것 같고 많이 힘이 됐습니다. 제가 말하는 건 좋아하는데 말을 잘 못 걸어서 많이 걸어주시면 성심성의껏 대답하겠습니다.
아, 아. 이름은 조주원이고요.
조주원, 조주원.
나이는 이제 스물두 살이고 그동안 군대에서도 일월 달에 입대해가지고 이제 다음 달이면 이제 상병 가는데 상병 되기 전에 목사님이랑도 많이 보기로 약속했었는데 잘 못 보기도 해가지고 약간 그걸 핑계로 오늘 이렇게 청년부 나와서 각 지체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앞으로도 휴가 나오면은 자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어납시다.
아니, 나가세요. 인사. 당신의 삶 가운데.